우리 회사에 41살인가 차장 아재 있음. 키는 169에 몸매는 딱 그 배 나온 아재임. 그래도 머리숱은 풍성. 근데 아무래도 중소 다니고 하다보니 여친도 쭉 없었고 내가 2년차 일때 작년에 베트남 처자랑 결혼을 하더라고. 몇 개월에 한 번씩 길게 휴가를 내면서 여행을 갔다 온다고 하더니 알고 보니 베트남 처자 만나서 결혼한 거였음. 그런데 인터넷 썰로 돈만 받고 먹튀한다는 북별썰도 많이 봐서 와이프 착하냐고 처가에 돈을 얼마 보내주냐니까 50 이하로 보내준다네. 돈 좀 더 생기면 더 줄 때도 있고 자기도 의심은 안 하는데 조금씩 그런 게 생각나기도 한데 자기 아는 형님이 캄보디아 여자랑 결혼했는데 2년 만에 먹튀했다고. 하필 그 다음날 퇴근하고 집에 가니까 와이프는 집에 없고 옷도 거의 다 사라지고 이불도 없고 비어있던 거임. 순간 동네 아는 형이 니 와이프 짐 싸들고 어디 가냐 라고 카톡이 와서 큰일 났구나 싶어서 전화를 하는데 와이프는 전화를 안 받았다 함. 그래서 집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데 조금 뒤에 아내가 짐을 한가득 싸들고 집에 들어왔다고 함. 알고 보니 아재가 쓰던 구린내 나는 이불 도저히 못 덮고 자겠다며 20분 거리에 있는 셀프 빨래방에 이불 다 짊어지고 다녀온 거임. 크크크 겨울 이불이라 개무거운데 혼자 보부상처럼 다녀. 베트남에서 가져온 옷들 옷장에 처박아뒀더니 냄새가 너무 심하다고 그거랑 다 같이 세탁했다고 함. 크크. 그리고 그날 와이프가 왜 이렇게 식은땀 많이 흘리냐며 닭살국수 오지게 맛있게 해줬다고 함.